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케페우스M, 케페우스 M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케페우스 M이 약간 블리치하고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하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 게임 안에서 이제 블리치 캐릭터를 만날 수가 있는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 아이디는 이제 케페우스 측에서 이제 지원을 받아가지고 얻게 된 캐릭터고요. 일단은 한번 블리치 캐릭터를 한번 껴볼까요? 용병. 어, 여기 있네. 아이젠 소스케, 어, 쿠로사키 이치고. 와, 근데 레전드에다가 레벨도 다 만렙인 것 같아요. 공격력 미쳤는데? 용병 파티. 아, 지금 플랜에 다 짜여져 있네. 지금 그래도 이왕 하는 거 네 명 끼는 게 낫지 않나? 어, 네 명 끼우고 던전을 한번 들어가 보죠. 잃어버린 땅, 잃어버린 유적, 잃어버린 유적 일 층. 한번 일 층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개인 도전. 용병을 선택해주세요. 쿠치키 루키아가 그 제일 등급이 높으니까, 아니 용병 평점은 아이젠 소스케가 더 높은데? 아이젠 소스케 가자. 도전 시작! 자, 아이젠 소스케 한번 스킬들을 한번 더 보고 살짝 들어갈까요? 어, 일단 퀄리티 훌륭하고, 일단은 영합! 영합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이제 주변에 이제 광역기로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잠깐만 잠깐만, 스킬 쿨 타임, 스킬 쿨 타임, 한 번 더 영합! 잉, 어, 와, 데미지 훌륭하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스킬 흑관. 적을 가두는 스킬. 한 명을 딱 가둬가지고 그 차원의 벽 같은 걸로 가둬버리는 흑관 가두고, 일단 스킬 퀄리티 훌륭합니다. 그리고 다음 스킬은 이제 검합이라는 스킬인데, 검합! 시작! 음, 이것도 이제 전방에 있는 광역 데미지를 주는, 예, 약간 원거리 스킬인데, 검합! 어, 딱 쓰고, 그다음에 이제 뒤에 있는 거는 영폭! 네. 약간 아이젠 소스케는 광역 딜이 굉장히 많네요. 뭐 단일 스킬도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그만 그만 그만. 아, 근데 좀 사거리가 좀 짧다는 게 그건데, 어, 영폭도 세다. 이제 마지막 스킬이 이제 붕옥, 이제 붕옥 융합을 사용해 딱 해주면은, 예, 이제 전체적인 이런 식으로, 예, 형태 변화가 일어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스킬들도 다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이제 스킬도 다 변하고, 칭차! 전체적인 스킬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져가지고, 오, 나비가 됐는데? 그치. 아, 풀렸다. 와, 이십이만. 아우, 스턴 왜 이렇게 길어?
그렇지. 잃어버린 유적 일 층 클리어 보상. 이 층 가볼까? 아, 이 층은 아, 한 번 사용한 애는 다음에 바로 사용 못하나 보다. 이번에는 쿠치키 루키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속성 보기. 패시브 스킬 수백설, 사신, 한기, 혼백. 사신 상태에서 데미지 이십과 방어력 이십이 증가합니다. 연계도 가능하네요. 용병 파티. 가자. 네, 쿠치키 루키아도 한번 스킬 봅시다. 근데 쿠치키 루키아도 굉장히 퀄리티가 좋거든요. 일단 첫 번째 스킬이 이제 주박수의 저승. 네, 대상이 있어야 되는데 주박수의 저승을 사용하면 어 이런 식으로 단일 기술이 나가고요. 두 번째는 창화주. 단, 창화주! 원거리형. 네, 원거리형 스킬이고, 다음은 월백. 딱 쓰면 어 이런 어 이런 식의 연속 기술이 나갑니다. 다음은 백년이라는 기술인데, 백년! 딱 쓰면 음 약간 전체적으로 다 원거리 약간 스킬들이, 스킬들이 많고, 이제 여기서 이제 은혼환을 사용하게 되면 네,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모습 형태도 바뀌고, 네, 스킬들은 다 거의 다 그대로인데 이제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상승합니다. 이제 임팩트도 좀 나, 변하는데, 오, 칭! 오, 이런 식으로 개간지. 오, 칭, 칭, 칭! 어, 오, 스킬 간지인데? 어, 다음 스킬. 어, 이제 끝나기 전에 한번 더 사용해야 돼. 자, 아, 끝났나? 아, 끝났지만은 그래도 스킬, 스킬 임팩트는 나갔어. 잠깐만, 한 번 더 진화한 다음에 써봅시다. 십오 초 뒤에. 자, 한 번 더 진화 딱 때리고, 어, 영체 상태로 딱 들어가. 그 다음에 이 스킬 아까 안 써봤죠? 네, 저승! 어, 이런 식으로 갑자기 뭐 인을 맺, 인을 딱 맺고 그냥 탁! 어, 이런 식으로. 어, 쿠치키 루키아 좋다. 삼 층 개인 도전. 이번에 이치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치고가 제일 약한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사신대행, 월화천충. 어, 이제 유명하죠? 만해. 한번 이치고의 스킬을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볼까요? 콜라보레이션 주인공이니까요. 네. 좀 맞아주면서 첫 번째 스킬 월화천충. 칭! 어, 월화천충. 두 번째 스킬이 이제 검압.
광역기입니다. 세 번째 스킬이 지열붕괴. 지열붕괴! 잉! 그 다음에 이제 순보. 가장 가까운 적에게 바로 순간적으로 이동하는. 그 다음에 연쇄 차보를 딱 쓰게 되면은 바로 딱 만해 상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이제 순보를 썼을 때 바로 이제 적팀 뒤로 순간 이동하게 되고요. 그 지열붕괴 스킬이 천무연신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다음 평타. 그다음 외형도 변하게 되고요. 순보 딱 쓰고 이제 천무연신. 탱탱탱탱팅. 음, 천무연신. 천무연신. 다다다다다다. 어. 도전 시작. 바로 만해. 잉타. 바로 각성 해주, 해주, 해주고 탁탁탁탁탁탁탁탁. 싱.
어?
뭐, 어, 뭐지? 안 맞은 건가? 아, 빠! 어, 광역기. 이거 잡고 유적 수호자 잡아야 되는데 왜 체력이 안 다냐 얘? 빵! 내가 찍어버리고. 아, 이 잡몹들을 다 죽여야 되는 건가? 그냥 단일기가 너무 많다. 됐어. 어, 뭐야? 아, 쟤는 죽이는 게 아니었네? 저 가운데 쟤는? 야, 그럼 마령 스킬을 한번 사용해보자. 연결해보죠. 메이트. 마령 연결 하면은 레전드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데, 마령 스킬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메이트 스킬이라고 해서 메이트 스킬 있죠. 파도 구시 흑관, 천무연신, 어, 이치고를 소환해 주변의 적에게 오 회 이천백오십 퍼센트의 데미지를 주고 뭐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마령 스킬을 써보기 위해서는 이제 영웅서사시의 용암의 핵에 들어가서 이제 가자. 원래는 이게 사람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건데 이제 친구가 없는 이제 찐들을 위한 또 이런 시스템, 용병 시스템. 그래서 이 자리를 이제 용병으로 가득 채워가지고 이게 던전을 도는 거죠. 여기 보시면 위에 이제 마령 스킬이 있는데 마령 스킬 한번 사-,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천무연신! 팅! 오, 한 방이죠? 다음 먼저 선, 아, 여기, 여기까지. 과연 이 블리치 캐릭터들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요번에는 팅, 팅, 팅. 야, 순식간인데? 과연 어디까지가 한계일까? 막힘이 없는데? 어, 잠깐만, 나 근데 체력이 왜 이렇게 없어? 뭐야? 어, 뭐지? 어? 지금 용암에 거의 다 깼는데 나 체력이 지금 너무 없는데?
잠시 후.
바로 간다. 이제 마지막 엔딩이거든요? 엔딩은 아니고 이제 일 다시 십 보스인데, 어, 일로와. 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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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뜨드드드드 한 방에 보내주지. 칭! 어? 좀 센데 그래도? 그러면 스킬 한 방 더! 나이트.
이렇게 깨면 이제 보상이 주어집니다. 귀속 수정하고 이제 공격력 과일 이런 게 등 이제 나오고, 이제 용암의 핵을 캐면 솟구치는 검은의 검은 기류. 어, 여기까지 가야 되네. 공격력 과일을 사용해주자. 가자. 에이치피 과일도 사용해. 그렇지. 오! 걸을 때마다 여기 뒤에 돌고래들 따라와. 뭐야? 졸리. 얘들아, 그냥 나 움직이기만 할 테니까 너희들이 알아서 처리하도록 해라. 어, 너희는 블리치니까. 오! 와, 개 큰데? 오, 뭐, 어, 마치 어디서 많이 본, 그, 본 애 같긴 한데, 어, 바로 다스려 주겠습니다. 방패 딱 던져주고. 그렇지. 진리의 마법진! 그렇지. 사라의 죽음. 광기에 휩싸인, 휩싸인 사라가 포효합니다. 그래서, 아니, 나는 근데 왜 이렇게 체력이 계속 빠지냐? 너무 나대나? 야, 근데 이거 너무 세 보이는데? 그렇지. 아, 이거 별을 더 채워야 보상을 받는 그런 거구나. 다음, 제국의 소용돌이. 와, 이거 뭐, 잠 어디까지 있는 거야? 검은 가변까지. 창! 그렇지. 킹크랩 바로 해 떠버리고. 마족의 음모. 왠지 저 보스만 바로 죽이면 클리어각 나오는데? 그렇지. 역시 마족의 음모를 또 파헤쳤고. 포로 구출. 음식 맛있어 보인다. 이제 보스다. 해안의 생사. 엄청 클 것 같은데? <gasps> 와, 프릴드. 잠깐만, 여기서는 진리의 마법 좀 펼쳐야 돼. 안돼, 안돼. 폭딜. 와, 피한다는 거 봐. 안돼. 어, 어, 용병아, 니, 용병들아, 니들이 잡아라. 어, 나 용병보다 왜 이렇게 약한 것이지? 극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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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죽을 뻔했다. 아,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이제 이 다음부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컨텐츠. 도전? 어. 아, 이게 도전이 있구나. 음.
이렇게 파티 던전도 다 이렇게 다 던전별로 다 있구나. 낚시? 낚시 한번 해볼까? 낚시 레벨 십부터 찍어야 되는구나. 아, 이런 낚시 레벨도 다 있네. 여러분들 케페우스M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지금 블리치 콜라보 이벤트 중이라고 하니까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블리치 팬이라면 음, 다들 한 번씩 관심 가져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유바!